도 크로스 올라올 때 이렇게 서요. 이렇게 섰다가 올라오는 순간 이렇게 들어와요. 뒤에서 제가 막 뭐라고 하는데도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그렇게 돼요. 그러니까 첫째적으로 중요한 거는, 자, 올라온다고 생각을 하면 대체적으로 골키퍼는 이 라인에서 일 미터예요. 이 뒤로 들어가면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. 승부차기, 페널티킥 그거 외에는.
네.
가급적이면 여기. 여기서 행해지는데 이게 중요한 게 위치예요, 위치. 뭐 오른발, 왼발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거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어느 각도적으로 쓰느냐. 이렇게 쓰면 뭐가 안 되겠어요?
뒤에.
뒤로 넘어가는 거. 그리고 이렇게 섰을 때 시선은 내가 아무리 눈을 돌려치고 봐도 여기 지금 병원 씨 정도 밖에 안 보여요. 내가 눈만 돌렸을 때. 근데 이렇게 놨을 때는 내가 시선을 보면 여기, 여기도 보이고 돌렸으면 여기 택, 여기 지금 이 손까지
땡.
보여요. 눈을 돌리면 그만큼 시야가 더 넓어지는 거죠.
네.
그리고 위치적으로 이렇게 해서 뒤로 넘어가게 되면 골키퍼는 절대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. 뒷걸음질, 아까, 아까 얘기는 했는데 저기 나가 있다가 공이 들어올 때는 당연히 뒷걸음질 처음 치는 거 이렇게 보는데 크로스는 이렇게 하면 절대 못 따라가요. 어떻게 가야 되냐? 가서 이런 식으로 따라가요. 그래서 마지막에 점프를 이 발로 딛고 점프를 뛰는 거예요. 절대 또 두 발로 떠서도 안 돼요. 뭐 되기는 되겠죠. 근데 높이가 한 발로 떴을 때랑 두 발로 떴을 때랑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. 그거만 아시면 돼요. 그러니까 잘 따라가셔가지고 여기 계시거든요. 잘 따라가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점프를 뜨면 되는데 따라가는 거 기가 막히게 따라가요. 이거는 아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줘요. 그러니까 지금 놓는 거는, 그리고 위치는 아까 말씀하셨는데 오른발, 왼발 그거 맞아요. 그거 맞는데 왼발이 너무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이, 이 만약에 오른발로 가서 만약에 이렇게 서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 나가는 거를 생각을 하신다면 왼발은 그냥 가볍게 한 발 정도만 더 빠집니다. 오른발 한 발. 그거를 참고로 할 건데요. 자, 이렇게 하면 어디까지 점프가 되는지 여기까지 옵니다. 그냥 자, 위치 섰어요. 여기에 한 발, 두 발 점프. 자, 그럼 가볍게 고 하나, 둘, 끄는 거는 한 발, 떨어지는 건 두 발. 하나, 둘. 아, 두 발로.
생전 처음 배우는 것 같은데요.
내가 할게. 내가 할게. 자, 가볍게 할게요, 그냥. 자, 하나, 둘, 점프. 왜냐하면 떨어지는 게, 떨어지는 것도 중요해요. 공 어디서 날라와? 공 어디서? 근데, 하나, 둘. 이거는 공 앞에서 날라오는 거예요. 돌아서서 이게 돼야 돼요. 네? 자, 다시 한번. 자, 하나, 둘, 점프. 오케이?
네.
자, 그럼 여기서 한 번씩, 아, 두 번씩만 해보고, 세 군데로 나눌게요. 아까처럼. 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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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다, 빨리 다 들어가세요. 다 들어가세요.